안녕하십니까, 솔루션연구소의 김인철입니다. 경희대학교 파트 1입니다. 저희들이 이만큼 했습니다. 자, 오늘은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만 해도 벌써 서울에 있고 명문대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많이들 다 알아요. 그래서 경희대를 어떻게 소개할 것인가 라고 저희들이 생각하다가 많이들 알고 있으니까 잘 알려지지 않은 저희들이 생각하는 경희대의 특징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경희대의 현황 이렇게 저희들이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시작하는 걸로 해서 경희대 특징 세 가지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생각하는 경희대 특징 첫 번째는요, 이겁니다. 없는 학과가 없다. 경희대 학과가 진짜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학과가 가장 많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무슨 학과가 궁금하다, 그럼 보통 대부분 다 경희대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경희대가 정말 그러면 학과가 그냥 많기만 한 대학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경희대가 명문대죠. 근데 1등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위에도 좀 있죠. 근데 학과 중에서는 1등을 하는 학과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1등은 아니라도 우리나라에서 꽤나 영향력이 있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어떤 학과가 있냐면요, 이죠. 한의학과. 자타공인이죠. 한의학과 하면 경희대가 원탑으로 칩니다. 우리나라에서 한의학과를 가지고 있는 대학은 이만큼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많죠? 이만큼이 있는데 그 중에 당연 제일 많이 들어본 학교는 경희대죠. 아마 동네에 한의원이 한 서너 개 된다면 그 중에 하나는 경희한의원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저희 동네도 있거든요. 그만큼 한의대 하면 경희대입니다. 물론 한의학과에서는 경희대가 원탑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학과가 있느냐? 호텔 관광대학입니다. 이거 역시 가장 유명하죠. 여기 호텔 관광대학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호텔 경영 뭐 이런 게 쭉쭉 있는데 그 중에 이 호텔 관광 요 대학 하면 보통은 요 세 가지를 생각하시죠. 가장 유명한 우리나라에선 경희대, 세종대, 경기대. 가장 유명하죠, 세 개가. 그 중에 뭐니 뭐니 해도 경희대를 또 1등으로 쳐줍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학과가 또 괜찮으냐? 바로 약간 예상 못하셨겠지만 태권도 학과입니다. 태권도 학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아무래도 용인대죠. 그쵸? 동네에 버스가 다닌다. 그 뭐야, 그 무슨 무슨 태권도, 용인대 태권도가 제일 많죠. 그쵸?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경희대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경희대 그리고 용인대 안 나오면 동네에서 태권도 관장을 못해요. 두 학교가 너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태권도장 하면 용인대 그리고 그 다음 경희대를 칩니다. 그만큼 태권도 학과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영향력이 있는 대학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과가 있기 때문에, 연극영화과 이과가 있기 때문에 유명인들이 좀 많죠. 경희대 출신 유명인들은 정말 많습니다. 명문대이기도 했기 때문에 역사도 됐고 정말 많죠. 뭐니 뭐니 해도 대통령이 나온 대학교 아니겠습니까? 유명인 정말 많지만 그 중에서도 연극영화과가 있어서 좀 더 연예인들도 우리가 TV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연예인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다 연극영화과 출신은 아닙니다. 여기 다비치, 특이하게 두 분 다 경희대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분도 있죠. 그리고 쌈자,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쌈자라고 불리더라고요. 쌈자. 그리고 박효신. 그리고 비죠. 월드스타 비. 원래는 월드스타 비였는데 요즘엔 그냥 김태희 남편 같아요. 예, 이분. 그 다음에 뭐지 이거 도깨비 그 공유죠. 왠지 커피를 금방 막 마실 것 같은 그런 그분이죠. 그리고 지드래곤까지 패션의 아이콘이죠. 다 경희대 출신입니다. 자, 이게 저희들이 생각하는 첫 번째 특징. 과가 많고 그 많은 과 중에서 그래도 원탑을 먹는 학과가 꽤 있다. 이게 저희들이 생각하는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캠퍼스 건물이 멋지답니다. 경희대 그러면 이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제 생각일 수 있지만 이름이 정말 예쁘죠. 아마 남자들 한 100명 모아놓고 첫사랑 이름 적어라 그러면 경희라는 이름이 한두 개는 있을걸요? 이름도 좀 예쁘지만 캠퍼스도 좀 꽤 이쁩니다. 멋진 건물이 꽤 많아요. 보시면 이게 서울캠 본관이거든요. 멋지죠. 이게 좀 멀어서 그렇지 여기 분수도 나오거든요. 꽤 멋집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스 신전 같지 않습니까? 그쵸? 막 이렇게 이런 거 막 이렇게 박아놓고, 저희가 뭐 이런 거 잘 모르지만 약간 르네상스식 그런 거 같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 평화의 전당 건물이거든요. 여기서 이거 사실 여기 이게 빗자루 몇 개 그려놓으면요, 이거 호그와트예요. 예? 호그와트 이렇게 여기 펑 터지면 디즈니랜드고, 약간 중세풍 나는 이런 분위기, 요런 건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거 낮에 보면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우, 확실히 이런 거 보려면 확실히 유럽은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유명하죠. 중앙도서관 건물입니다. 중세의 건물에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성 같은 이런 거, 숲속에 이렇게 있는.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요 건물에 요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클래식 보셨습니까? 영화 클래식? 요거 클래식. 클래식의 가장 명장면이죠. 얘 둘이서 이제 비 오는데 막 따다다다다다 해서 막 이렇게 하는 그 명장면, 여기 올라가는 고기가 바로 거기입니다. 이것도 쓰일 만큼 건물이 이쁜 게 많습니다. 여기 있는 건 다 서울에 있는 거고요. 국제 캠퍼스도 멋집니다. 이거 국제 캠퍼스 정문이거든요. 밤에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성 입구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자세히 보면요, 이거 낮에 거고요. 이렇게 아까처럼 약간 그리스 신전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경희대 종합전형이 네오 르네상스인가? 이거 약간 급풍 아니겠습니까? 요렇게. 그리고 약간 현대적이기도 한 건데 여기 스페이스가 있는데 이것도 좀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경희대 특징 두 번째, 저희들이 생각하는 거, 이름도 좀 이쁘지만 그 건물이 이쁘다. 그래서 사진 찍으러 가거나 봄에 벚꽃 피지 않아요? 좀 있으면요. 보러 가기가 괜찮습니다. 놀러 가기 괜찮아요. 자, 그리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세 번째 특징, 바로 학생 수가 많습니다. 생각 외로 경희대가 학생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캠퍼스가 두 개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학생 수가 꽤 됩니다. 얼마큼 많냐? 모집 인원이 4,760명입니다. 모집 인원이 엄청 많아요. 더 놀라운 거는 다니고 있는 재학생, 이게 34,000명입니다. 현재 다니고 있는 재학생이 34,000명. 그러니까 나 경희대 다녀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34,000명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엄청 많죠? 비슷한 학교들 몇 개 적어봤거든요. 한양대가 2,800명, 중앙대가 3,100명, 외대가 3,400명. 외대는 두 군데에 있죠. 외대도. 건대가 3,013명. 많죠? 그쵸? 재학생도 엄청 많고, 더 특징은 외대는요, 재학생이 더 많아요. 이건 작은데 외대는 잘 졸업을 안 하나 봐요. 엄청 많습니다. 자, 세 번째 특징, 인원수가 많답니다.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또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경희대가 또 짱 먹는 게 또 있어요. 의외로 짱 먹는 게 뭐냐? 바로 원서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 쓰려면 원서비를 내지 않습니까? 원서비 1등이에요. 경희대 1등! 얼마? 64억. 원서비로만 벌어들인 64억. 돈은 이렇게 벌어야 됩니다. 64억. 그냥 앉아서 그냥. 2등이 중앙대학교 57억. 3위가 성균관대학교 50억. 약간 의외의 대학이 있죠? 가천대가 4위입니다. 가천대는요, 또 저희들이 설명드리겠지만 모집 요강이 정말 특이합니다. 가천대만의 어떤 그 전술이 있어요. 가천대를 쓸 수밖에 없는. 그래서 42억의 4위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위 할 것 같은 연세대학교가 5위, 그 다음에 6위가 건대, 건대가 37억. 두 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나죠. 그만큼 경희대가 인원이 많고 그리고 선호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의비 1등이죠. 원서비 1등 경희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생각하는 세 가지 특징 경희대 하면, 첫 번째는 학과가 많다. 두 번째는 건물, 이름도 이쁘고, 세 번째는 바로 인원수가 많답니다. 이게 저희들이 생각하는 특징이고요. 이제 일반적인 경희대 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희대의 이름은 아까 말씀드린 이름이 예쁘다 그랬는데 이거 확실하진 않습니다. 무슨 경복궁, 덕수궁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 경희궁이 있어요. 거기서 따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여튼 그렇게 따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희대의 로고입니다. 많이 보셨죠? 제일 많이 본 게 아마 이걸 거고요. 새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상징물 동물이 바로 이 사자입니다. 연세대는 독수리, 인하대는 용, 그리고 경희대는 사자입니다. 사자가 근데 경희대만 하는 게 아니죠. 또 있죠. 한양대가 있죠. 이 한양대 사자거든요. 비교하시면 좀 달라요. 한양대는 그냥 사자고요. 경희대 사자는 실제로 공식 명칭은 웃는 사자입니다. 좀 달라요. 이게 경희대 로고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경희대 위치입니다. 위치는요, 여기 회기역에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 학교 많잖아요. 옆에 바로 카이스트 있고요. 여기 고대입니다. 근데 광운대, 과기대, 서울여대, 육사 여기 있는데, 하여튼 회기역에서 내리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서울 캠퍼스고요. 국제 캠퍼스는 여기 있습니다. 이게 분당이거든요. 미금역. 여기 이쪽부터 분당이죠. 그리고 이게 죽전, 단국대 죽전 캠퍼스입니다. 그리고 경기대, 그리고 성균관대. 이건 성균관대 여기 1호선 넘어가는 성균관대고요. 여기 수원역입니다. 그리고 경희대가 좀 더 멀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수원이에요. 수원시청 여기 있고요. 옛날에가 이제 국제 캠퍼스 전 이름이 경희대 수원 캠퍼스였거든요. 그때도 수원은 아니었어요. 지금도 아니지만 경희대 여기에 공식 그 행정구역상은 용인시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멀어요. 다니기가 조금 멀죠. 서울에서 이렇게 오는 건 좀 걸립니다. 대신에 이런 게 있습니다. 설국버스라고, 설국열차 그 친구죠. 설국버스. 왜 설국버스냐? 서울 캠퍼스하고 국제 캠퍼스를 연결하는, 왔다 갔다 요거 타고 다니면 조금 편할 수 있습니다. 자, 위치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경희대 역사입니다. 1946년도에 생겼고요. 그리고 국제 캠퍼스가 1979년도에 생겼습니다. 꽤 됐죠, 국제 캠퍼스도. 자, 그리고 경희대 취업률입니다. 취업률 하면 당연히 질이 가장 중요하지요. 그래도 질까지 저희들이 다 알 수 없으니까 대학 알림이 기준의 그 숫자만 가지고 저희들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학교들을 넣어봤거든요. 한양대보다는 좀 낮고요. 중앙대랑 가장 비슷합니다. 중앙대가 조금 더 높은데 거기랑 가장 비슷하고, 외대랑은 좀 차이가 나고요. 건대랑도 좀 차이 납니다. 외대는 아무래도 문과 위주니까 그렇겠죠. 아무래도 취업률에서는 경희대가 과가 많으니까 취업이 잘 되는 과도 있겠지만 좀 안 되는 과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취업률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중앙대랑 조금 밑에 이 정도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희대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경희대 하면 아무래도 이과보다는 문과 중심이다, 문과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의외로 취업률 보시면요, 이과도 꽤 있습니다. 여기 건축공학과 있고요, 수학과도 있고, 넘기시면 화학공학과, 공대도 꽤 있습니다.
그쵸? 문과도 좀 보이죠? 사회기반 시스템, 골프 경영학과 좀 특이한 게 있네요. 자, 그리고 이런 시험 말고, 이런 시험 말고 여기 시험, 공인회계사 CPA 시험이죠. 이거에서도 경희대가 6등에 있습니다. 5등이 중앙대입니다. 물론 이거 가지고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에 이름 올린다는 거는 괜찮은 대학이죠. 그렇죠? 경희대가 6등에 있습니다. 중앙대 바로 밑에. 그리고 CPA 말고, 그리고 행정고시에서도 여기 중앙대 바로 다음에, 항상 중앙대 다음이네요. 경희대가 이렇게 여기 쭉 보면 여기에 중앙대 다음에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랭킹 안에 듭니다. 대학 평가에서는요, 경희대가 아까 계속 중앙대 다음이었는데 중앙대보다 이깁니다. 6위입니다. 평가에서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학과도 많고 최근에 뭐 수십 년간, 뭐 최근 몇 10년, 20년 사이에 봤을 때 가장 많이 발전한 학교 중에 하나가 아마 경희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국제 캠퍼스가 이제 이원화되면서 가장 많이 올라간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경희대, 뭐 성균관대 이렇죠. 2019년도는 경희대 6위, 또 바로 밑에 중앙대. 평가에서는 중앙대가 앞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희대의 일반적인 현황, 저희들이 생각하는 특징 세 가지랑 일반적인 현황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1편에서는 요 정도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2편에서는 경희대를 가려면 어떤 전형이 있으며 몇 점대가 쓰면 좋겠느냐 이렇게 소개해 놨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경희대 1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